오늘 아침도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해보고 하나님의 말씀을 몸으로 움직이며 또 그 움직임을 통해서 하나님께 기도 올려드리려고 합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께서 새롭게 하나님의 은혜를 또 하나님의 말씀을 부어주셔서 오늘 하루가 또 귀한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의 시간으로 채워지기를 바랍니다. 우리 선생님들 정말 있는 곳에서 오늘도 온 마음으로 온 몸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하고 또 하나님과 동행하시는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 올려드릴 말씀은 시편 46편 말씀입니다. 함께 움직여보고 기도 올려드려요.
시편 46편. 고라 자손의 시, 인도자를 따라 알라못에 맞춘 노래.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요 힘이시니 환난 중에 만날 큰 도움이시라. 그러므로 땅이 변하든지 산이 흔들려 바다 가운데 빠지든지 바닷물이 솟아나고 뛰놀든지 그것이 넘침으로 산이 흔들릴지라도 우리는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로다. 셀라. 한 시내가 있어 나뉘어 흘러 하나님의 성 곧 지존하신 이의 성소를 기쁘게 하도다. 하나님이 그 성중에 계심에 성이 흔들리지 아니할 것이라. 새벽에 하나님이 도우시리로다. 문나라가 떠들며 왕국이 흔들렸더니 그가 소리를 내심에 땅이 녹았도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니 야곱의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로다. 셀라. 와서 여호와의 행적을 볼지어다. 그가 땅을 황무지로 만드셨도다. 그가 땅끝까지 전쟁을 쉬게 하시며 활을 꺾고 창을 끊으며 수레를 불사르시는도다. 이르시기를 너희는 가만히 있어 내가 하나님 됨을 알지어다. 내가 문나라 중에서 높임을 받으리라. 내가 세계 중에서 높임을 받으리라 하시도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니 야곱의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로다. 셀라.
모든 나라 주 발 앞에 주 행한 일 보라. 활을 꺾고 창을 끊어 전쟁을 멈추네. 이스라엘 전능의 주 함께 하시네. 수레를 불사르시는 주 믿으며 걷네.
크신 야곱의 하나님 주 말씀하시니 온 땅 절하고 모든 산 바다에 잠기네. 자비와 긍휼에 주 모든 것 다 아시니 전능하신 하나님 우릴 다스리소서. 전능하신 하나님 우릴 다스리소서. 만군의 여호와 우리의 피난처 불과 폭풍 속에 함께 하시네. 전쟁 중에 우리 이끄시네. 만군의 여호와 주 함께 하시네.
거친 파도 잠잠케 하시고 내 마음 고요케 하신 그는 만물의 주. 모든 산 바다에 잠기고 온 땅 흔들려도 나의 하나님 다스리시네.
거친 파도 잠잠케 하시고 내 마음 부요케 하신 그는 만군의 주. 온 세상 바다에 잠기고 온 땅 흔들려도 나의 하나님 다스리시네. 만군의 여호와 우리의 피난처 불과 폭풍 속에 함께 하시네. 전쟁 중에 우리 이끄시네. 만군의 여호와 주 함께 하시네. 만군의 주 우리의 피난처 불과 폭풍 속에 함께 하시네. 전쟁 중에 우리 이끄시네. 만군의 여호와 주 함께 하시네.